덕질은 그냥 하면 안 돼? 인혁아. 어, 유난이다, 유난이야, 진짜. 안녕하세요, 밍글링입니다. 오늘은 선재업고튀어 칠, 팔 화를 보려고 하는데요. 육 화에서 딱 봤을 때 이제 칠 화부터는 고등학교 선재랑 솔이 모습이 없더라고요. 그래가지고 너무 마음이 <laughs> 지금 싱숭생숭하지만 뭐 어쩌겠습니까. 회귀물이니까 다시 돌아올 거라고 믿고 오늘도 재밌게 보도록 하겠습니다.
기사님! 좀 세우세요.
안 돼요.
아,
정류장이니까 거기서 내려.
좀 세워줘요.
저 내려야 되는데.
어? 미친 거 아니야? 사이코패스 아니야. 미친놈 아니야? 음, 어떡해. 음, 똑똑하다. 아, 근데 작가님 진짜 이건 너무했어. 미치. 왜 이렇게 잘생겼어? 뭐야? 진짜 톱스타네?
언제 왔어? 연락도 없이. 야, 여기가 목욕탕이냐? 왜 툭하면 여기서 씻지?
우리 선재 예쁘죠?
중증이구나. 저기요.
진 다를 바가 없네.
성함? 이름?
아니 고소하라고 좀 해주시면 안 돼요? 네?
예, 형, 그 고속 전화 안 한다고 전달했어요.
아유, 오랜만이네.
기사 안 오길래 잘했고요.
아니 전화를 전화를 왜 안 해주냐고요?
예.
다 바뀌었네.
아니, 덕질까지 <laughs> 바뀐다고? 덕질은 그냥 하면 안 돼?
저기요, 저기요, 저기요! 아니, 사람을 지금 물에 빠뜨려놓고 그냥 가는 겁니까? 예?
네?
아니, 키가 백구십인데 저기 들어가죠?
죄송합니다. 제가 정말.
아니, 죄송한데 모델, 모델 상세컷 핏이 나온대?
여보세요.
친구 아니야?
이렇게 오면 어떡해.
왜 저렇게 잘생겼어? 미쳤나봐.
어디 가서 차 한잔 할까? 아, 너무 늦었나?
아니?
아니, 난 괜찮아.
<laughs>
가면 안 돼.
뭐?
오늘 같이 있자. 우리 오늘 밤 같이 있자고, 너랑 나랑.
아니, 냅다 같이 진짜. 아우, 시끄러. 아니, 류선재 왜 저래?
잠시 뭐 좀 찾아가도 되겠습니까? 아, 네. 감사합니다.
아, 누가 저렇게 입고 와서 저거 파냐고.
어, 왔어? 왔어? 너 왔니? 오랜만이네. 오랜만이네. 오랜만이네.
왜 이렇게
아, 추워 죽겠네. 열두 시 넘은 지가 언젠데. 안 와. 어, 왜? 형, 아니 알품고 뭐예요? 어?
이렇게 나와도 돼?
그게 무슨 말이지?
무슨 말이지?
말 그대로인데 왜?
너랑 나 둘이?
응.
십오 년 만에 만났는데.
가지 말고 나랑 있자.
그래. 같이 있자.
어?
아니 형, 이러고 있다가 누가 보기라도 하면 어쩌려고요.
어? 저게 되네.
네가 가서 나 못 간다고 좀 전해.
네?
안 타?
아니, 캐스퍼에 백구십 도 들어가는구나.
어, 타, 타!
대박인데? 매니저 불쌍해.
어, 그러니까 그 뜨밤을 얘기한 건 아니었거든.
대박.
뜨밤 겁나 웃기네.
뜨밤.
미쳤냐?
아니, 물론 너랑 내가 모르는 사이도 아니고 과거에 썸 비슷한 그런 것도 있긴 했지. 뭐 어떤 사람들은 오랜만에 만난 동창끼리 뜻이 맞으면 서로 본론 건너뛰고 결론부터 짚고 보는 경우도 있다고 그러긴 하더라. 근데 미안하지만 난 좀 보수적인 편이거든.
말 겁나 빨라.
오 년 만에 완전체 콘서트 하얗게 불태웠음. 감사하고 사랑해요.
야, 인혁아. 지금 류선재 없는 거 올리면 이거 병크 터지잖니.
근데 유선재는 안 그래도 닮아서 요즘에 같던데?
연락 할게. 다시 만나서 얘기하자. 여보세요?
안 돼.
아니 도대체 어쩔 생각?
투샷만 안 찍히면 기사 나도 아무도 안 믿어.
진짜 너무한 거 아니냐? 야, 투샷만 안 찍히면 다냐?
이 시간에 내 집에 올라가자고? 왜?
아이고.
자고 가?
암튼 나 오늘 안 들어갈 거니까 나 찾지 마.
류선재 난리 났네.
그 밤이 그 밤이 아니라며.
<laughs> 난리 났어.
나 집 구경 좀 잠깐 시켜주면 안 돼? 나 오늘 안 들어갈 거야.
돼.
라면 먹고 가면 안 돼? 안 돼?
돼.
이거 치우고 이만 갈게.
가지마. 여기서 갈아입고 나와.
고마워.
어떡하냐, 류선재.
아, 하지마. 아, 내 거 아니라니까?
아, 왜?
개 클리셰인데 맨날 좋아하는 내가 싫어. 와, 근데 팔화 류선재 진짜 잘생겼네. 미친. 미쳤나봐. 아, 이렇게 다 보여줘도 돼? 미친 거 아니야, 진짜?
미쳤네.
네! <laughs> 그 저희 친오빠예요. 아시죠? 얼마 전에 둘째 낳은.
에? 첫째 아들?
예, 예, 예.
내가 몇 년을 봤는데 완전히 다르게 생겼구만.
아니, 키부터가 다르잖아요.
컸어요. 많이 컸어요. 성형했거든요. <laughs> 아, 잘가 오빠.
애기 오빠?
아, 오빠 소리 왜 이렇게 좋아해.
언제 끝나?
몰라.
그럼 힘들 거 아니야.
몰라.
아니, 늦게라도 봐. 보러 갈게. 보자.
그래, 보자.
예, 형. 저희 도착했어요. 예.
가야 되는 거 아니야?
조금만 더.
어우, 유난이다, 유난이야, 진짜. 지네만 사귀나.
아, 열받네 진짜.
아, 뭘 열을 내. 신고하고 일단 호텔로 가. 아, 빨리 옷 갈아입고 소리 보러 가게.
진짜. 소리 생각밖에 없네.
현장에서 발견된 흉기 지문 감식을 통해 용의자는 이천구 년 살인죄로 수감되어 며칠 전 출소한 사십 대 남성 김모 씨로 밝혀졌습니다.
아, 영수야, 진짜.
경찰은 조사할 필요가 있다고 판단되어 공개 수배하기로 결정했다고 발표했습니다.
미친 거 아니야? 아니, 뭐 좀 좋게 끝날 틈을 안 주고 무조건 <laughs> 김영수 씨 튀어나오는 게 미친 거 아니야? 뭐 하는 사람인데 진짜. 왜 저렇게까지 괴롭히는데. <laughs> 아, 미치겠네 진짜. 오늘 이렇게 서른네 살 선재까지 다 봤는데 보면 볼수록 우리 고등학교 아기 선재가 보고 싶다. <laughs> 아, 지금 선재도 좋은데 아, 그, 아, 고등학교 선재가 너무 보고 싶어. 미치겠다. 고등학교 시절은 다시 안 나오겠죠? 아, 한 번만 더 나왔으면 좋겠다. 그럼 다음 주에 이제 대딩, 대딩 선재 어떻게 나오는지 꼭 보고 다시 리뷰하도록 하겠습니다. <laughs> 가, 안녕.